자, 이 문제는 우리가 구간이 주어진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죠. 양수 a라고 이제 문제 되어 있고요. 미분해 보겠습니다. f prime x를 보게 되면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a 제곱이 되니까 이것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삼, 일, a 마이너스 a가 되나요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a가 플러스가 돼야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가 삼 엑스 마이너스 a가 되겠고요. 그리고 x 더하기 a는 영이 되어서 x는 마이너스 a랑 삼분의 a 되겠습니다. 최고차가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이걸 이렇게 생겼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a일 때 극대가 되겠고요. 삼분의 a일 때 극소가 되겠습니다. 구간은 마이너스 a랑 a랑 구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값은 바로 나오죠. 최소값은 삼분의 a를 넣으면 되겠습니다. 최소값은 f의 삼분의 a가 돼, 돼, 돼서 대입하게 되면 이십칠분의 a 삼 승 플러스 구분의 a 삼 승 마이너스 삼분의 a 삼 승 플러스 이가 이것이 바로 이십칠분의 십사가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통분해서 보게 되면 이십칠분의 일 더하기 삼 빼기 구니까 마이너스 오 에이 삼 승이 되겠죠. 플러스 이는 이십칠분의 십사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양변 이십칠 곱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오 에이 삼 승 플러스 오십사는 십사가 되는 거니까 넘어가서 오 에이의 삼 승은 사십이 되고 a 삼 승은 팔이 되는 거니까 a는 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a는 이가 됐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이와 이를 대입하면 되겠죠. 이 식도 바뀝니다. 이제 엑스 삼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고요. 이제 우리는 f의 마이너스 이가 최대가 될 수도 있고 f의 이가 최대가 될 수도 있죠. 둘 다 대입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플러스 팔 플러스 이가 되어서 이것은 이제 십이 될 수 있겠고요. f의 이는 팔 플러스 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가 되어서 똑같이 십이 나옵니다. 최대값이 이제 우리가 십이 될 수 있겠죠. 십이 되고 a는 아까 이였으니까 이 더하기 십이 되어서 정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.